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난번에 잎꽂이 했던 것들이 이렇게 새싹을 내줬지요. 새싹을 내줬습니다. 이것을 가르기 할 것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화분을 3개를 맨 처음에 샀습니다. 그리고 예뻐서 계속 계속 이제 더 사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바이올렛이 지금은 이렇게 화분을 해서 잎꽂이해서 뿌리 내려 가지고 화분 한 것만 지금 1000개 정도 돼요. 3개 시작해서 전 1000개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나눠드리고 또 지인들에게 나눠드리고 또 여러 가지 당근마켓에서 내놓고 이렇게 해서 200개 정도가 나갔는데, 그리고 또 지금 1000개가 정도가 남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아직 뿌리가 내려서 싹이 조금 올라왔거나 아니면 아직 안 올라온 것들, 또 이런 꽃 이렇게 좀 지난번에 가리개 해서 성장한 것들, 이런 것들이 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1000개라고 생각해서 너무 까마득한 숫자였는데 어느덧 보니까 내 베란다에 이런 화분들이 잎꽂이 해놓은 화분들이 1000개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오늘 이런 화분들이 그렇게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잎꽂이를 가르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숫자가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한 개의 화분 가지고 100개 만드는 거는 쉬워요. 왜 1000개 만드는 것은 또 100개 만든 걸로 1000개 만드는 것은요, 그냥 한 바퀴만 돌면 그냥 1000개가 돼버려요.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먼저 이거 46번, 이것이 46번이 아니고 이게 지금 이렇게 잎이 나와 가지고 제가 가르기를 먼저 했어요. 그랬더니 몇 개가 나왔냐면은 이거는 이제 모체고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요건 조금 큰 걸로 세 개, 네 개, 이렇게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다섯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엄마 잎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는 여기 밑에 아직까지도 하나가 또 붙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심어놔면은 되겠다. 이걸 아직 가리기 하기 너무 일러가지고 그렇게 해놔서 며칠 놔뒀더니 그 옆에 이게 또 나온 거예요.
야, 끝도 없이 나오는구나. 그냥 심어두면은. 그래서 지금 둘, 넷, 다섯 개 하고 요거 6개, 요거 7개잖아요. 한 개 화분에서 7개가 나왔습니다. 1000개 화분에서 만약에 이렇게 5개씩만 나오면은 금방 5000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이올렛은 <laughs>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 더 이상은 이제 되도록이면은 번식을 안, 잎꽂이를 안 하고 번식을 안 시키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되니까. 그런데 막 이게 막 팍 자라가지고 무성하게 되면은 이렇게만 돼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고 싶은데 지금 그런 것이 아직은 이제 다시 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걸 가지고 이거는 옆에 놔두고 또 요걸 가지고 또 요거하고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이제 가리기를 하는 데까지 해보려고 해요. 지금 요걸 가리기 하려고 보니까 이 로제트를 먼저 봐야 돼요. 로제트. 로제트 우리는 얼굴이잖아요. 얼굴인데 요거는 얼굴이 하나하고 이게 두 개잖아요. 그럼 두 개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데나 가리게 하면 안 되고, 요렇게 조금 할 때 가리게 하는 것보다는 쉽게 말해서 제 엄지 손톱이잖아요. 엄지 손톱보다 적잖아요. 요런 거 가리게 하면은 나는데 좀 더 힘드니까 요런 것보다는 안 되는 건 아니고 또 적어도 잘 자라요. 잘 자긴 하는데 더 확실한 모체가 되기 위해서 엄지손보다 훨씬 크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내드린 것 중에서도 가리게 할 것이 벌써 지난 것들도 있을 거예요. 엄지손보다 클 때, 요럴 때 이렇게 가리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 밑에 조그만 것들은 괜찮아요. 그런 것들은 가리기 같이 해줘도 괜찮아요. 근데 큰 것들이 이렇게 대표적인 것들이 컸을 때 가리게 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놔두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떼어 해봅니다. 아유, 여리여리 해가지고, 예. 이거는 조금 밀어놓고, 예. 제가 지금 카메라를 찍으면서 하니까 좀, 이렇게 조금 털어볼게요. 요때 얼마나 힐링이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요거를 이렇게 하나가 잎꽂이를 했더니 새싹이 나서 이파리를 내줬는데 또 하나가 아니고 몇 개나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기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요 재미에, 예, 바이올렛을 키웁니다. 그러니까 여기 로제트 여기 하나 나온 게 있죠. 그래서 여기 방향이, 이파리 방향이 어디로 됐나 잘 살펴야 돼요. 이거 여기에 있지만 이파리가 여기에 속한 거네요. 여기에 속한 거죠. 그럼 이렇게 살살살살 떼어주면 돼요. 이렇게 살살살 떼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띄워주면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띄워줄 때, 이렇게 띄워줬는데 띄워줄 때 만약에 이 뿌리가 같이 떼어지지 않고 여기만 싹 이렇게 잘라서 떼어줄 때가 있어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그거 그냥 꽂아 놓으면 20일이면 뿌리가 내리고 이미 싹은 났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자라요. 예, 그런 것 여기 다 잘라줬다 할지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꽂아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꽂느냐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여기 하나가 된 거예요. 절대 이 흙을 누르시면 안 돼요. 흙이 누르면은 흙이 잘 자라지 못해요. 왜냐면은 뿌리가 물을 주면은 뿌리가 물을 먹는데 물이 거기에만 흙이 단단하게 뭉치면 고여 있어 가지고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이 뿌리가 썩을 가능성이 높아요. 잘 자라지 않습니다. 새싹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절대 그냥 누르지 말고 흙을 그냥 살포시 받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한다고 누르는 거 아닙니다. 저도 살살 건드리는 거예요. 너무 귀엽고 예쁘죠? 예, 요것이 금방 퍼져요. 금방 퍼져 가지고 금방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요 꽃 상태에서는 요것도 지금 몇 개월은 더 자라야 돼요. 몇 개월은 자라야지 지금 꽃이 핍니다. 근데 요거는 요런 상태에 있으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7개월 이상, 7개월 정도는 자라줘야지 제가 꽃이 핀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내년 봄에, 예, 빵끝하고 올라와서 이것의 주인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될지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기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런 다음에 요거를 32번이니까 네임을 딱 붙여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그렇게 남았죠. 이렇게 남았는데 여기 보니까 요것도 로제트가 몇 개인지 한번 볼게요. 요것도 지금 로제트가 한 개가 아니에요. 여기 또 조그만 거 또 나오고 있죠. 근데 큰 거부터 일단 띄워줘 볼게요. 큰 거를 살살살살 띄면은 절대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여기에 붙어있는 로제트네요. 하시기 바랍니다. 예, 뿌리가 떨어지면은 뿌리 내리면 되는 거니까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 그냥 순간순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즐거우려고 화초를 키웁니다. <laughs> 행복해지려고 키웁니다. 또 이렇게 됐죠? 아, 요거는 정말로 심어 놓으면은 금방 자랄 것 같아요. 그죠? 금방 자랄 것 같죠? 예, 제일 대표적인 거 지난번에 한 것도 중에서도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며칠 사이에 더 자라서 그렇습니다. 이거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요것도 요거다가 심어줄게요. 요거는 깊이 깊이 넣어야 되겠네요. 깊이 깊이 넣어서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32번. 예. 요 꽃 이름 제가 보니까 이게 완전 흰 꽃이네요. 굉장히 제가 동영상에 담았던 건데, 유튜브에 담았던 건데, 그 완전 흰 꽃으로 너무 우아하고 아름다운 꽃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32번이 이거네요. 여러분들 중에 32번이 있다면 이 꽃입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죠. 이거 보세요. 지난번도 이래가지고 제가 못했는데, 요거는 지금 가르기 하기가 좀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하나 나고 여기서 하나 나고 지금 나고 있죠. 요 옆에서 이제 계속 또 나올 것 같아요. 지난번도 그랬잖아요. 요거 봐요. 요거 이렇게 하나 났는데 그 옆에 또 하나 났잖아요. 보너스는 났습니다. 예, 보너스도 얘네들 잘 둬요. 우리 남편은 보너스 안 가지고 오는데 얘네들은 저한테 보너스를 <laughs> 잘 주네요. <laughs> 예, 미안합니다, 남편님. <laughs> 자, 이건 흙을 좀 털어놨다가 흙을 채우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넣고 이제 흙을 채워가겠습니다. 이거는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뿌리가 깊이 돼 있기 때문에 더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런 어린 새싹들 보면은 정말 소망이 생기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뭐든지 실망할 필요가 없네. 언젠가는 이렇게 싹이 나오는구나. 예. 싹이 늦게 늦게 나오는 거, 몇 개월 돼도 안 나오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도 어떨 때는 이거는 안 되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가도 어느 날 보면 싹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오늘 한 거는 몇 개가 나왔냐면 지금 현재는 요거 하나하고 두 개하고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요것도 이름표를 하나 줘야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예. 너무 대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얘네들은 뿌리가 있어서 지금 가리기를 했기 때문에 물을 줘야 돼요. 물을 주는데 지금 여기도 살살살살 해가지고 지저분한 거 떨어버리고 이렇게 물을 줍니다. 한번 이렇게 줘야 돼요. 이렇게 줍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물을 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는 물임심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과속으로 죽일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laughs> 자, 이렇게 줍니다. 예쁘죠? 예뻐요. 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이파리도 좀 씻어주고 하느냐고 얘네들도 힘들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예, 이렇게 하고. 여러분 요거를 바로 햇빛에 놓으면 절대 안 돼요. 얘네들 다 타버려요. 예, 위에서도 제가 물 주라 그랬는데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물 주고 바로 햇빛에 방치하면은요 여기 타버려요. 죽진 않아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 줄 때는 아침에 아주 일찍, 아주 일찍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녁에도 되도록이면 안 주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찍 줘서 얘네들이 생장점이 열려 있을 때, 낮에가 열려 있거든요. 얘네들은요. 나는 밤에 열리지만 얘네들은 낮에 열리니까 그때 물을 주면 정말 왕성하게 잘 자라는 거예요. 그게 잘 키우는 비결입니다. 다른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예, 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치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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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오늘은 가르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가르기 정말 쉽죠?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요 하나의 이파리에서 지금 3개가 됐습니다. 벌써. 예. 그러니까는 이 바이올렛은 번지기 참 쉬운 것 같습니다. 네, 어려운 것이 뭐냐면 꽃 피우기가 어려운데, 예, 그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잘 키우면은 달수가 차면은 꽃을 피우게 되어 있습니다. 잎꽂이를 시작해서, 그러니까 온도를 15도에서 25도를 맞춰주면은, 온도를 맞춰주는 그 농장 그 실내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온으로 말하면 봄쯤 되겠지요. 봄쯤 되고 선선 조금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는 가을쯤 되겠죠. 그때는 요것이 그 온도에 맞춰주면은 8개월이면은 잎꽂이를 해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공식적인 이 바이올렛 기르는 기록이에요. 그런데 우리 농장 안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도 갔다 겨울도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서 더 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잎이 나서 딱 가르기를, 잎이 딱 나와서 가르기를 하고 나서 한 6, 7개월, 7개월 정도 있다가 꽃을 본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림으로, 예, 바이올렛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꼭 꽃만 봐서 힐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파리 새싹이 나올 때, 또 가르기 할 때, 꽃이 필 때, 그럴 때 이렇게 좀 힐링이 되니까 그런 재미를 느껴보시면서 여러분도 예쁜 바이올렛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